자, 들어오시는 공안 획기적으로 정리 집회를 공연으로 행진팀을 맞이하는 순서를 마련했습니다. 우리 극단 경험과 상상이 노래로 시민분들을 맞이해 주시겠답니다. 큰 박수로 오시겠습니다.
떠오는 태양 해지는 석양 오 벨라 차오 벨라 차오 벨라 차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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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를 따라 그대와 함께 조국 위해 싸웠네. 조국을 위해 새날을 위해 오 벨라 차오 벨라 차오 벨라 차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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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쟁의 나날 항쟁의 나날 우리 함께 하였네.
용감한 그대 하나 된 우리 오 벨라 차오 벨라 차오 벨라 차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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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노래 동지의 노래 소리 높여 불렀네.
떠오는 태양 해지는 석양 오 벨라 차오 벨라 차오 벨라 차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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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를 따라 그대와 함께 조국 위해 싸웠네.
조국을 위해 새날을 위해 오 벨라 차오 벨라 차오 벨라 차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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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쟁의 나날 항쟁의 나날 우리 함께 하였네. 용감한 그대 하나 된 우리 오 벨라 차오 벨라 차오 벨라 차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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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노래 동지의 노래 소리 높여 불렀네. 사랑의 노래 동지의 노래
소리 높여 불렀네. 윤석열을 탄핵하라! 조국을 위해 새날을 위해 오 bella ciao bella ciao bella ciao ciao ciao. 투쟁의 나날 항쟁의 나날 우리 함께 하였네. 용감한 그대 하나 된 우리 오 bella ciao bella ciao bella ciao ciao ciao. 사랑의 노래 동지의 노래 소리 높여 불렀네. 사랑의 노래 동지의 노래 소리 높여 불렀네.
네, 촛불 국민 여러분, 오늘 정말 신나는 날이었죠? 네, 각계 각층 국민들이 이곳 촛불 광장에 모였기 때문입니다. 네, 이제 범국민 항쟁은 필연이 되었고 윤석열 탄핵은 운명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판 사판 죽을 판에 몰린 윤석열이 앞으로 무슨 짓을 할지 모릅니다. 그래서 한시라도 빨리 윤석열을 끌어내려야 합니다. 우리 촛불이 단결의 깃발이 되어 윤석열 정권 끝장냅시다. 네, 다음 곡은 오랜만에 불러보는데요. 단결한 민중은 패배하지 않는다. 바로 이어서 아리랑 부르겠습니다.
단결한 민중은 패배하지 않는다. 단결한 민중은 패배하지 않는다.
단결한 민중은 패배하지 않는다. 단결한 민중은 패배하지 않는다. 노래하라 우리의 승리를 단결의 깃발 앞서 나가니
너와 나 함께 행진하리라. 너의 노래 깃발이 온 세상을 덮고 붉게 피어오른 새벽빛 우뚝 서는 새날을 펼치니 일어서라 우리는 이긴다. 다가올 새날 더 좋은 날들 우리의 행복 쟁취하리라. 수천의 외침 큰 파도로 일어나라. 자유의 노래를 부르며 우리는 끝내 승리하리라. 자, 우리 투쟁 속 우뚝 선 형제여, 거대한 목소리 높이 외쳐라. 전진. 단결한 민주는 패배하지 않는다. 단결한 민주는 패배하지 않는다. 단결한 민주는 패배하지 않는다.
범국민 항쟁으로 윤석열을 탄핵하자!
탄핵하자! 탄핵하자! 탄핵하자!
탄핵으로 단결하고 단결하여 탄핵하자!
탄핵하자! 탄핵하자! 탄핵하자!
힘찬 승리의 함성, 탄핵의 함성 발사!
노래하라 우리의 승리를. 수천만 민중 진실을 세워 단결한 민중은 패배하지 않는다. 단결한 민중은 패배하지 않는다. 용감한 여성들 여기에 민중을 끌고 나아가리라. 조국이여 우리의 단결 동서남북 다 일어나가리. 하늘을 이고 그에 임해서 땅을 딛고 거리에서 투쟁으로 뭉친 우리 조국의 미래를 선언하며 또 나아가리라. 자, 우리 투쟁 속 우뚝 선 형제여, 거대한 목소리 높이 외쳐라. 전진. 단결한 민주는 패배하지 않는다. 단결한 민주는 패배하지 않는다. 단결한 민주는 패배하지 않는다. 단결한 민주는 패배하지 않는다. 일어서라 우리는 이긴다. 다가올 새날 더 좋은 날들 우리의 행복 쟁취하리라. 수천의 큰 파도로 일어나라. 자유의 노래를 부르며 우리는 끝내 승리하리라. 단결한 민주는 패배하지 않는다. 단결한 민주는 패배하지 않는다. 단결한 민주는 패배하지 않는다. 단결한 민주는 패배하지 않는다.
얼씨구 좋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이는 친히도 못 가서 발병난다. 어디야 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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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차 뱃놀이 가잔다. 뱃놀이 가잔다. 아리아리랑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스리스리랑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어아절시구 아라리가 났네. 가세 가세 노다 나가세 저 달이 떴다지도록 노다 나가세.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어아절시구 아라리가 났네.
우리 서로를 향해 외쳐보겠습니다. 동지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주 촛불에도 꼭 다시 만납시다.
아리랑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랑 고개로
극단 경험과 상상이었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